안녕!
아, 더워 쪄 죽겠다. 아, 선생님 왜 안 오시는 거지?
저 죽으면 되겠다. 아.
뭐 죽으라고?
<laughs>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말이 너무하네. 야, 근데 야, 너 누구?
자, 수업 시작합니다. 자리 앉으세요. 빡! 라고 적혀있네요. 이게 뭔가요? 이거 쓴 사람 나와!
야, 저 목소리 오인영에서 나오는 그 저기 <laughs> 약간 그 소리 그 선생님 같은데?
<laughs>
오인요!
오인영에서 막 <laughs> 이 너희들이 이제 다 죽었어.
아!
<laughs> 이 선생님이 쿠바에서 오신 선생님인데 <laughs> 니들 다 죽었어 이제.
아, 내 머리.
<laughs>
<laughs>
아, 다 죽었어요. 자, 자기소개 한 번씩 해보세요.
자기소개 나부터 할게.
오케이.
반갑다 얘들아. 나는 저기 서울 강남 알지? 강남. 그 부자들만 사는데 거기 있다가 여기 땅을 다 샀어.
응.
요, 히사시부리.
어이.
그러니까 다 내 밑으로 다 기어 알았지? 이상이야.
<laughs>
자, 다음.
<laughs>
어이, 어이.
아니야, 아니야. 나는, 강아지 마을의 강아지, 시바견 향숙이다. 그리고 누가 뒤에서 자는데,
네.
아, 내 또. 저거 참, 뭐라, 너 무슨 견이라고?
나 시바견,
참 상황 씨바. 야.
<laughs> 견.
응.
오케이.
이렇게, 반갑다!
잘 부탁해, 향수가.
반가워.
그래.
안녕하십니까, 김인혜입니다.
아, 제 시바야. <laughs> 오케이.
시바견. 견을 붙여줘야 된다고, 항상.
다음.
짠. 안녕. 난 생선 하리야. 반가워.
아,
한 마리에 팔딱팔딱 생선. 사카나 사카나.
사카나.
응, 사카나 사카나.
어허.
아, 그럼 우리 반에 시바 사카나.
<laughs>
야, 진짜 사카나. 야, 이 상황을 정말 어떡할까나?
<laughs>
미안하다. 자, 다음.
맞고 싶구나. 아,
나 벌 그만 써도 되니?
미안하다. 어차피 너 벌 서는 거 안 보여.
<coughs> 안 보여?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하잖아.
맞아.
응? 그렇게 안 보여?
머리에 이고.
어차피 우리 뭐 쓸모도 없는데 뭐.
어. <laughs>
그치, 그치.
어, 사신마을에서 온 조카야, 반가워.
무슨 사진 마을?
어우야.
<laughs> 자, 진짜까야?
사진?
사신.
아, 작가야?
어우야, 어우야.
사진 작가야?
어. 어, 사진 작가요.
뭐라고? 살인 작가?
아, 사진 작가.
나?
살인작가, 살인작가.
사진작가.
아, 그래, 알았어. 잘 부탁한다.
어.
자, 다음은 야, 가서 저기 엽총 하나만 갖고 와.
아, 엽총?
어,
내가 선생님에게서 받아온 게 있지.
쟤네 그냥 그냥
사랑의 불빠따.
아, 어디서 이내.
<laughs>
가서 인사해야지.
야, 진짜로 불 빠따다.
아니요. 아, 이거 이 불빠따는 솔직히 조커하고 이내한테 맞아야 되는 거 아닌가? 둘이 때려야 되지 않나?
네.
그렇긴 한데 일단 자기소개 빨리 해. 저기
아니요. 나 잠만 보야.
저 우리 내보내면 안 돼?
아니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저 친구가 이제 좀 며칠 쉬었잖아.
내보내는 게.
그래서 감을 잃었기 때문에 우리가 따뜻한 마음으로.
야, 따뜻한 마음을.
어.
아, 따뜻한 마음이네.
이 영상 너무 화끈해.
따뜻한 마음을 가졌네.
오케이.
어, 뭐, 왜 그 약속을 바꿔.
어.
자, 아무튼 오늘 또 재미나게 한번 또 놀아보자고.
화끈화끈해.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자, 일단 나가자 얘들아.
그래.
아.
누가 이렇게 날 친지 모르지만 맞짱 뜨든지.
누구인가? 누가 문을 닫았는가?
인코스 학교에서 전학 온 인대야. 나는 절대 인코스 학교에서 전학을 안 왔는데.
<laughs>
까비.
아.
가자!
네 수돗물 수도 끊길 때까지 물 마시고 싶냐, 향수가?
두비두바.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윽, 액. 죽방 같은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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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이고 싶다.
하이파이브!
아.
자, 아무튼 얘들아, 야, 이게 진짜 이 더운 날에는 뭐니 뭐니 해도 땀을 흘리면서 놀아줘야 돼.
<laughs> 오.
야, 더워.
집에 가면 안 돼?
집에서 에어컨 틀면서
<laughs>
실내 가서.
시원하게 빙수 먹는 게 낫.
시대 에어컨이 어딨어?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 밑에 내과에서 조금 살인사건 놀이할 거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얘가? 얘가?
어. 어.
숨 참기에서 누가 먼저 빨리 죽는지 그거 할 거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우리 첫 번째 우리 술래잡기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누가 술래하지? 그래, 야, 페미야, 네가 하자. 네가 지금 교복이 거북이 표니까.
이거
어, 네, 뭐?
야, 여기서 이 옷이 뭐 귀신 봤니?
어.
자, 10초 세고 시작하면 돼.
하나, 열.
어.
오. <laughs> 양.
예.
어.
야, 근데 이거 우리가 지금 다 돌아다니기 좀 시간이 그거 하니까 우리 스피드를 다 같이 1.5로 올리자.
그래.
알긴.
네.
오케이,
아니, 2로 올려.
오케이.
그래.
그래.
올라간
오, 빨라졌어.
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거야? 뭐야, 나 왜 안 올라간 거 같지?
아, 똑같은데?
나 올라갔는데?
나도 올라갔는데?
올라왔다.
3으로 올려 얘들아 그냥.
어.
3.
<laughs>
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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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빠.
와, 갑자기 빨라졌어.
바라 바라 바라
우와, 야, 야.
오, 빨라.
바라.
야, 근데 진짜 이런 마을에 살고 싶구먼.
베레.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우리 이 마을에 살고 있잖아.
아, 맞네.
아,
살고 있구나.
아, 맞네.
<laughs>
이 말이 우리가 사는 마을인데 내 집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에, 에.
너 집 위에잖아, 위에.
위에, 위에.
안녕 하리야. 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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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레.
쟤는 어떻게 escape 할 때나
안녕, 팬마.
어.
이걸 할 때나 베레베레는 아주 버리질 못하네 아주. 아우 씨.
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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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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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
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달려라 달려!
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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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
지나간 것 같은데?
달려라.
에, 네, 네, 네.
에이, 수고링.
아유, 누가 죽던 간에 난 오케이 잘 가고.
이제부터 다 잡는다. 예.
가보고.
아이고.
다음 누구?
방방이나 타야겠다.
어, 방방이도 있어?
방방이 가야 되겠다. 방방이로 가야지, 애들 잡으러.
바로 나가자.
우와.
바로 나가자.
어, 다른 데 갔다. <laughs>
아이고, 애들아 여기 있네. 안녕 향수가. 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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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레.
와, 오야야야야야.
아, 1초 거리 한 대요, 두 대요. 지나갈게요.
등치기.
향수가 잘 가.
헛.
어, 나 아직 살아서.
방금 여기 이름표를 봤다. 방금 여기 이름표 봤는데 목욕탕 쪽에서.
누구 올라갔어.
어디?
어디 올라갔어?
학교?
하이.
학교 같은데 아닌가?
학교 갔다고 학교로 갔다.
아이 깜짝이야 놀래라. 새끼라 새끼라.
아이고.
아이고 일드야. 에, 데레데레데레데레데레데레.
어차피 뭐다. 아.
<laughs> 뭐야, 비비 여기 있어.
야, 너 끝나고 진짜 맞짱 뜨자.
<laughs>
웃어? 웃어?
아.
너 어떻게 알았지?
아이고 향수가 향수가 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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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레.
안 돼, 나한테 오면 안 돼!
뭐야?
넌 떨어졌다.
왜 갑자기 점점 공포 게임이 돼가는 것 같아.
넌 못 들을 거야. 코스.
아,
하나, 둘. 이번에 안 봤다.
야, 왜 저래 진짜.
둘, 셋.
아이고.
다음 어딨나? 이제 안 봐준다. 누구 남았지?
야, 쟤, 너 좀 한다?
난 당연히 좀 하지. 인코스니까.
아, 그놈의 인코스 진짜.
어디였지? 저기 있네.
여기 어디지?
베레 베레 베레. 오. 베레 베레. 이름.
진행할게요.
어디 있니 얘들아?
야, 땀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왜 뒤통수가 아주 이쁜 애밖에 안 보이니? 학교로 올라가는?
아, 저기 보인다, 저기 보인다.
<laughs>
봤다, 봤다, 봤다.
아따 들어와 들어와.
야, 뭐 어디 있는지 알고 뭐 계속 들어오래.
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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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로 올라갔어, 학교로 올라갔어.
<laughs>
하리 향숙 나생문!
얘들아 어딨니?
갑자기 뒤에서 나타나는 거 아니겠지? 야, 일단은 없다. 여기는 없다. 와. 아, 이거 오늘 처음 해가지고서 이거 어디 사기존을 좀 외워둬야 되는데.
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왜 여기 있어?
이내가 저쪽 길에 올랐네. 저쪽 길에 올랐네.
<laughs> 잠깐만.
어그로에 걸렸다. 하나, 둘, 세 대
아!
야, 뭐야.
때려놓.
아이고.
야, 거기 어딘데? 야, 갔네? 어이구, 저런.
조커야, 조커야, 어디 있니?
야, 이 나무 위에 올라가면은,
나한테 왜 그래?
조커야, 너도 좋은 말 할 때 학교로 와. 너랑 나랑 오늘 다이다이다.
야, 나무 짱이야, 이거.
어디니 나무?
나무.
어디 나무에 있니?
응?
야, 이거 보니까 갑자기 엑소시스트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무가.
아! <laughs>
아, 일도 여기 있네.
어디 있는 거지?
비리비리비 베이비 샤크. 어떻게 올라가지?
아유, 난 빵이나 먹으러 가야겠다.
빵? 어디 갔냐?
니게르!
어디 갔냐? 물바다를 갖고 왔지로.
아이, 놀래라, 깜짝이야.
<laughs>
어디야? 아우, 씨.
아, 조커야, 조커야.
불바다를 왜 안 되지?
나 혼자 남은 거야?
마지막 MIL 학교였어. 어디에서 일드의 발냄새가 나기 시작한다. 여기 있네? 아! 왜 자기 발로 나타났대? <coughs>
<laughs> 절대 못 잡을 것이다. 네 입에서 지지가 나올 수 있도록 해주지.
내 입엔 지지가 절대 나오지 않는다. 왜냐? 난 잡을 수 있거든. <laughs> 이거 맵 만든 사람이 나라고 인코스를 얼마나 잘 타는지 말이야.
쓱 쓱 쓱 쓱. <laughs>
<laughs> 누가 어둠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laughs>
쓱 쓱 쓱 쓱. 경찰 아저씨! 여기 살인자 있어요! 아, 왜 밤으로 만들어 안 보여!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한 대를 때려볼까? 어디 가네? 이제 학교로 올라가네. 한 대, 한 대. 아, 젠장. 튕겼어.
<laughs>
<laughs> 튕겼어. 젠장. 나도 어둡다고. 거의 나왔어. 안돼. 아, 나경이 막았어. 안돼. 바로 앞이라고. 때릴 수 있어, 뱀이야. 좀만 더 해. 좀만 더 해, 뱀이야. 아, 야, 그렇지, 때렸어.
아, 불빠따 뭐야!
<laughs> 불빠다다.
아, 이건 사기지.
난 사기꾼이다. <laughs>
아, 진짜. 아, 이딴 게 어딨어. 야, 일단 다음 방 가도록 하자고.
나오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오케이, let's get it.
그래, 오늘 술래는 누군지 알지? 마지막에 살아남은 사람이 술래지.
아우!
아.
도망가.
아,
자, 간다. 1, 2, 3, 4, 5, 2, 10.
<laughs> 살이 떨어졌어. 낸데.
응?
응?
응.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뭔가 숫자가 더 이상해진 것 같은데?
<laughs>
어디 있으려나?
아이. 응.
응.
어, 어.
오케이, 닉네임 하나 발견.
누구를 발견한 걸까?
어디길래?
따따따따
비행기.
어, 잠깐만, 너였니?
따라라라라라.
나였니?
어디지? 궁금하게 시리.
야, 때렸는데 왜 무적이야?
어, 잠깐만.
와,
지영씨 깨물었니?
아, 아까.
뭐야.
와우.
와.
와,
와, 아까부터 깨물었을 때 좀 이상하다 했어.
와우.
와,
야, 두 대를 때렸는데 무적이야.
아. <laughs> 아.
와, 솔직히 두 대 맞고 시작해야 된다.
야, 때려.
와!
인성이 아니고 어성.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때려.
와!
조커야.
아이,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잘 가.
조커야.
고마웠어.
경찰 아저씨!
고마웠어, 조커야.
경찰 아저씨! 경찰 아저씨!
야, 그래, 내가 경찰이다.
경찰 아저씨 출근 안 했다.
어?
응.
<laughs>
하, 경찰 아저씨.
이네.
와!
왜 애들 놀이에 끼셨죠, 경찰 아저씨?
좋아, 좋아. 한 명 컷! 왜 저래, 정말?
왜 저래?
어디서 이상한 소리 나.
쌍으로 왜 저래?
<laughs> 이내가 다 따라했는데, 순간.
그니까. 나 향숙이 둘인 줄 알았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김향숙입니다.
아, 거기.
<laughs>
향숙이 아니고 이숙이겠지.
아, 이숙이야, 이숙이?
어허, 지금 누군가 조용하다, 누군가 조용하다.
누구?
우리 통수를 조심해야 할 때인 것 같아.
일드가 조용하다고?
왜 누가 문 열었어? 나구나.
<laughs>
일드야 어서와.
목표를 포착했다.
어. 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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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레.
아.
이거 뭐지?
응.
자, 간다.
어디냐?
응, 땅.
나 길 잃었어. <laughs> 여기 어디야?
<laughs>
<laughs>
길을 잃었다.
오케이.
빰빰빰.
어디로 가야? 오호!
야, 평소에도 오지게 길 잃는데 여기서도 잃냐?
빠밤빰.
도망쳐! 내 밑에 있던 사람 누군지도 모르겠다. 도망쳐!
바로 봤쥬?
어후! 도망갔쥬?
어디로 간 거야?
놓친 것 같아.
어디로 가야 하나?
목표를 포착했다.
토토토토토.
그 목표가 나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이지?
오!
오늘따라 밤에 되게 빨리 된다.
그니까.
이야, 잠깐만.
야, 이 정도면 집 가야 되는 시간 아니냐?
나 맞네?
야, 근데 어두워서 1도 안 보여, 지금 shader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겠다.
조금 밝아졌어.
좋아, 좋아.
아, 통수가 뜨겁다, 통수가 뜨겁다, 통수가 뜨겁다, 통수가 뜨겁다. 야, 회전! 동글게, 동글게, 형!
뭐야? <laughs> 약간 이상한 것
<laughs>
아하.
같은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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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컷. 자, 다음.
아, 나 아까 그 계단, 윗동네 계단에서 일드 모습 슥 하고 지나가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어. <laughs>
아이, 뭘 깜짝 놀래. 어차피 네 뒤에 있는데.
어?
<laughs>
어? <laughs> 잠깐.
<laughs>
오마에는 우시로다!
야!
어딨어, 대체?
여기는 어딘가.
아이고,
잠깐만. 아, 여기 길 있네.
아, 뭐야, 놓쳤어.
안녕? <laughs>
어디로 갔어?
까비. 여기는 모르겠다, 오빠.
어딘가의 골목길이야.
그럼 이쪽인데. 아, 이거 shader 때문에 닉네임도 안 보여.
<laughs> 그래?
아, 진짜?
닉네임 잘 안 보여.
아.
아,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발견!
아, 아, 진짜 왜 정확하게,
깜짝이야. 오씨. <laughs> 깜짝이야.
살려주세요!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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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여기 하리가 있다, 하리가 있다, 오빠, 하리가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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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하리가 있다, 하리가 있다, 하리가 있다. 하리가 있다, 하리가 있다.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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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안녕.
아, 나 씨.
<laughs>
<laughs>
뭔 소리, 뭔 소리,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양수가.
안 되겠다. 아유, 팔기 너무 팔기 실패! 에이, 살려주세요. 살려달라고. 와!
아, 오케이! 마무리. 족구 잡혔나? 잡혔지? 다 잡혔지? 오케이.
어, 잡혔어, 다 잡혔어.
어, 나 처음에 잡혔어.
으리, 으리.
자, 다음 술래는 내가 정하면 되는 거지.
아하.
음.
그러면 아까랑 마찬가지로 맨 마지막에 죽은 사람이 하도록 합시다. 출발!
네.
어허.
말.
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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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레.
아이고.
그거.
이호씨, 출발게.
아.
와, 사이코다.
응?
아, 사이코란다.
아,
<laughs>
<laughs> 응.
사이코야? 아하, 오케이.
아이, 저걸 뭐라 해야 되지?
아!
맞지? 안녕!
에미.
기다려라, 물고기야.
밑에 보인다.
물고기야.
밑에 보일 것 같아요.
생선 잡아 먹어야지.
미안해요.
물고기야.
와, 야, 나 Easter egg 하나 발견했어. 저기, 아파트 놀이터 밑에 몬스터볼 하나 있다.
응? 엉?
헐.
<laughs>
하이요.
뭔가 나도 모르는 Easter egg가 있다 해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 깜짝이야, 놀래라.
Easter egg?
응.
그런 게 있어?
아파트 놀이터에 몬스터볼 하나 있음.
어.
근데 거기가 어디지?
따라따라단따다.
여긴가?
아이고, 경치가 좋습니다.
따라라라라라.
갑자기 확 나타날까봐 그게 무섭다. 와. 아, 놀래라, 깜짝이야.
<laughs>
오, 지금 두 명이 한 장소에 있습니다.
딴따라단따다. 띠리리리.
안녕! 안녕! M I M I L D.
니게라! 야, 여기 옆에 숨어있다, 옆에 숨어있다.
어디? 어딘데? 어딘데?
여기 있네, 여기 있는데? 여기 나무 위에 있는데.
경치가 아주 좋은데? <laughs>
와라! 파란색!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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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시장 help!
<laughs>
자유시장 help! 자유시장 help!
나 자연신장 있는데 왼쪽 길에 있어.
이거!
왼쪽!
그쪽 말고.
어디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너 위에.
이게 어디?
너 위에 있어.
야, 나도 안 보여.
위에 있대, 위에 있대.
니 위에 어딨는데 안 보여.
인코스 드라이버! 드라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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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버!
뛰어 다시 들어와. 이제 여기, 여기. 아, 이제 지나쳤어 방금. 옆길 아까 옆길.
인코스 드라이버!
옆길, 옆길. 거기, 거기 그 옆길.
인코스 드라이버!
나.
<laughs> 야, 진짜 안 보여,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아, 나 옆길에 있다니까.
인코스 드라이버! 어디, 어디야, 어디야?
거기 옆길, 거기 옆길, 글로 옆길. 위에, 위에 전봇대 위에. 여기, 여기.
아우, 못 껴! <laughs> 확인, 확인, 확인.
아니야.
야, 이거 어떻게 잡으라고?
너 못 잡아.
아, 못 잡아?
오, 여기 있어! <laughs> 잠깐만, 잠깐, 타임, 타임, 타임!
그는 그렇게 조코의 곁으로 갔다.
어머, 어머, 세상 놀래라.
아, 아니요? 응?
안녕. 저기 일드다. 안녕, 일드야.
아.
야, 너는 어떻게.
<laughs> 저게 올라가기 힘들거든, 힘들거든. 안녕!
아!
마일드 선수 달리기 시작했어요. 네, 달리기 시작했어요. 아, 물속으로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야, 진짜 귀신 본 줄 알았어.
아, 마일드 선수 드디어 뛰어요. 아, 바투 터치 하셔야 돼요. 마일드 선수 버튼 선수 바투 터치 밀어줄게요, 밀어줄게요.
앞에 두 명!
마일드 선수, 마일드 선수, 마일드 선수 밀어줄게, 밀어줄게.
아, 왜 때려? 때리면 느려져.
아, 몰랐어, 몰랐어. 인코스, 인코스.
<laughs> <laughs>
너의 검수를 확인하겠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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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저말 잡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자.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리 링가링가링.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자. 랄랄랄랄랄랄랄라 링가링가링. 죽어야겠다 그냥. 야, 오지게 무서워서 안 되겠어. 자,
내가 너무 소리 질렀나 봐. 시끄럽대.
<laughs>
그러니까 나도 주민증도 나 진짜 아까 비명소리 너무 크게 내가지고.
밖에서 내 목소리 들려가지고 깜짝 놀랐대.
아.
<laughs>
아파트 밖에서.
자, 아파트 밖에서?
아이고, 이 정도면은.
아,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나 좀 조용히 좀 할게.
그러니까 나도 그래. 좀 조용히 하고 술래잡기는 딱 이 정도까지만 하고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자, 얘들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